포탈에 문준용 씨 이름이 실시간으로 계속 오르내렸죠. 아마 문준용 씨가 지난해 대선 과정에서 자신을 향해 특혜 채용 의혹을 제기한 야당 의원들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아마 계속 이름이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어, 자유한국당 심재철 국회부의장 그리고 바른미래당 하태경 최고위원 등을 상대로 어, 고소를 했죠. 오늘 삼 부와 사 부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손혜원 의원 또 바른미래당 하태경 최고위원 각각 연결해서 어떤 의견이 있는지 이번 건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혜원 의원부터 연결합니다. 손 의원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굉장히 바쁘게 돌아다니시던데 인터뷰 고맙습니다.
글쎄 말입니다. <laughs> 음,
<laughs> 그래요. 그 어, 어제 늦은 저녁 이 뉴스가 알려지면서 이제 문준용 씨 이름이 각종 포털 사이트 검색어에 오르내렸는데요.
네.
그 문준용 씨가 대선이 끝나고 지금 일 년이 지난 지금 뭐 이렇게 고소를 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원래 조용한 친구인데 이제 자기도 그 결혼을 하고 이제 자식을 키우는 입장에서 이제 자기 전문성을 갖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네. 네.
그런데 워낙 시끄럽게 지난 대선에 불거져 나왔던 그 문제 때문에 이번에 한 대학의 교수 임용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불분명하다 해서 교수 임용이 아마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준용 씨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에서 법적으로 확실하게 그 일에 자기가 그, 이 관련된 일에 있어서 좀 확실하게 밝히려고 이제 법적으로 그 이제 소명을 하려고 이, 이 고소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하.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문준용 씨 입장 이런 거네요. 대통령의 아들이란 이유로 오히려 역차별받은 게 없지 않아 있다. 그럼 예, 아, 심하게 있다.
없지 않은 게 아니라 심하게 있죠.
그래요. 예를 들면 이번 건 같은 경우에도 만일 학교가 받아주면 또 야당에서 특혜 시비를 걸 테고, 그럼 학, 학교, 그렇죠.
그렇죠. 학교는 두려운 거죠.
학교 좀 부담스러우니까.
네.
그러면은 그, 그동안에 문준용 씨가 겪었던 마음고생이라든가 역차별 이런 거 손혜원 의원이 다른 누구보다 잘 알 텐데 어땠어요?
전 잘 모릅니다.
아, 모릅니까?
<laughs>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알고 싶지도 않고요.
<laughs> 네. 네.
제가 뭐 전화통화조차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준용 씨랑 프로젝트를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친구를 어려서부터 잘 알고 있고요.
어. 네. 음.
그런데 이 정치가의 자녀들이 이렇게 살아가, 이렇게 어렵게 살아가야 됩니까?
음.
특히 이 대통령의 한 번 실패를 하고 두 번째 대통령이 된 아버지를 갖고 있다는 이유로 그것도 선거 때 나오는 그 마타도어를 갖고 지금 가정을 이룬 이 친구가 전문성으로 확실하게 인정을 받은 친구가 지금 이런 불이익을 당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자기가 그런 일에, 일로서 더 이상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이제 법적으로 소명을 받고 싶어서 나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난번 뭐 평창 올림픽 때도 뭐 또 특혜 어쩌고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뭐 아무거나 그냥 꼬투리만 잡히면은 무조건 이야기를 꺼내고 보는 것이 이 야당 의원들의 이제 습관이죠.
어. 어. 그러니까 문준용 씨 입장에서는 자연인으로서 하나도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본인도 뭐 굉장히 그 좀 첨단의 그 일을, 일에 있어서 전문성을 가진 사람인데 이 기회가 없는 거죠.
예. 음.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음.
아버지가 대통령이란 이유로.
음, 그래요. 그것 때문에 손혜원 의원이 그 관련해서 두 차례나 페이스북에 글을 썼어요. 어떤 거냐면 하나 썼습니까?
예, 여러 차례 썼습니다. <laughs> 네.
예.
네.
나쁜 버릇으로 길들여진 국회의원들 버르장머리를 고쳐야 한다. 또 정치 사기꾼들의 공작으로 한 청년의 미래를 짓밟은 사건. 기억이 난다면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져라. 이렇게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면 됩니까?
아, 한번 보세요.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이일에 지금 그 바미당의 안철수 의원께서, 전 의원께서 낸 그 이제 그 사과하는 글이 있습니다.
음흠.
거기에 보면은 이 국민의당 대선 후보로서 책임을 지겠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검증 부실에서 치명적인 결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자기가 봤기 때문에 그리고 결국 명예훼손을 넘어서 공명선거에 오점을 남겼다.
예.
그래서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전적으로 후보였던 자기가 지겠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그 하태경 의원과 같은 당에 있는 그 안철수 서울시장 후보의 이야기입니다.
음. 음.
깊은 반성과 성찰의 시간을 갖는다. 여기서 주어들은 계속 생략을 하고 나오는데 이것이 도대체 뭐에 대한 사과입니까? 뭐에 대해서 책임을 지겠다는 겁니까?
예.
특히 채용에 대해서 증거 조작을 했던 자기 당의 처벌을 받은 사람들의 잘못에 대한 얘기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게 벌써 이제 일 년 가까운 전의 이야기죠.
예.
이 선거 끝나고 나왔던 이 얘기들을 넘어갔죠, 그냥.
예.
그런데 지금 와서 이 청년이 지금 자기 일로서 살아갈 수가 없는 이런 불이익을 당하는 데 있어서 소명을 하고 넘어갔다는 것이 그렇게 나와서 큰 소리를 치면서 다시 이야기를 시작할 그럴 일입니까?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쨌든, 음, 이게 문준용 씨 취업 특혜 제보 조작한 혐의로 그 이준석 전 최고위원 이유미 씨가 실형을 선고받았으니까요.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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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이라고 이해하고요.
네, 그렇죠. 네네. 네네.
지금 청와대는 음, 대통령하고는 전혀 무관하게 어, 문준용 씨가 혼자서 결정한 일이다라고 하는데 어, 바른당 하태경 최고 같은 경우에는 청와대가 더티플레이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사람은 아무 말이나 그냥 내뱉는 분 같습니다. 이렇게 일반인들을 상대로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허위사실로 고소를 당했다가 자기가 무혐의로 끝났다고 해서 그 자기가 죄가 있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죄가 그대로 존재한다라는 이런 억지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음. 어, 어,
그리고 도대체 국회의원들은 이렇게 함부로 남의 명예훼손과 허위사실 유포를 이 국회라는 그 장막 속에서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겁니까?
어, 음, 주, 예, 예네.
이 일반 시민입니다.
손혜원은 좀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아니면 괜찮아요?
아, 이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예, 예,
저는 이런 분들이 좀 책임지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하태경 의원 이따 나오신다는데 한번 여쭤봐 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책임지실지 자기 자신, 자신 백 퍼센트 한다고 하는데 이 고소 주체도 지난번하고는 다른 거고 그때는 허위사실 고소를 했었다가 이미 자기네가 무혐의로 끝났다고 하죠.
예, 그,
이번에는 준용 씨가 명예훼손으로 한 겁니다.
예.
내 명예가 의심스럽다라는 그 대학의 심사에 의해서 자기가 이제 여기서는 한 번은 점을 찍고 넘어가야 되겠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나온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내용도 다르죠.
근데, 예.
그렇죠?
그, 음.
이 사실을 알 텐데, 그렇죠? 그리고 의혹을 제기한 자기 쪽에서 증명을 해야 되는 거지 본인이 결백하다고 새로운 증거가 없기 때문에 하태경이 이긴다?
음.
이긴다고 백 퍼센트 장담하십니까?
예, 이번에도 승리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그거 한번 어떻게 책임지실지 좀 한번 여쭤봐 보십시오.
예, 예.
그 의원직이라도 거신다면 한번 좀 한번 다시 한번 믿겠습니다, 그분을.
<laughs> 어, 어, 그래요.
이게 뭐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알겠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특혜 채용이 명백한 사실이다라고 지금 와서 자기 대표로 나오는 서울시장 후보가 모든 것은 자기 잘못이고 그 그리고 이 명예훼손을 넘어서 공명선거에 오명을 찍었다라고 했던 이 사실을 아니라고 같은 당에서 이렇게 나오는 그 자신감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음. 음. 그래요. 관련해서 그런 얘기도 했어요. 문준용 씨 문제를 책임지고 풀어야 할 사람은 안철수 서울시장 후보다. 그것도 이제 아까 방금 말씀하신 거하고 다 연결되는 거죠.
그거 이제 한 꼬리 내리는 거죠. 이제 얘기 나오다가 자기가 잘못하다가 이 그 바가지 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바로 안철수 의원으로 나오는 거죠.
아하. 알겠습니다.
그럼 가만히 계셔야죠, 그분은 지금.
아니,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질문을, 의도를 좀 잘못 파악하신 건데 알았고요. 자, 심재철 의원 같은 경우에는요, 어, 국민의 요구에 부응해, 부응해서 개인적인 유불리는 따지지 않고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는 차원에서 우리는 그거 한 거다, 의혹 제기 한 거다.
네.
이게 뭔 잘못이냐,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뭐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하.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자기가 고소를 당하니까 지금 뭐 이렇게 나서서 뭐 정말 그 다선 의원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 희생당할지도 모르는 그 청년의 입장을 헤아려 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자연인으로서 한 사람. 그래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또 정치 지금 상황이랑 연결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지금 김기식 원장 건도 있고, 어, 그래서 여야가 첨예하게 대치하고 있는데 이 사건까지 끼어들면서 이게 여야 어떤 갈등이 더 증폭되지는 않을까요? 그런 염려도 되는데.
근데 뭐 그 하태경 의원이 하시는 얘기 있잖아요. 남북 정상회담이랑 뭐 가까운데 무슨 뭐, 뭐 지금 이런 시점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 뭐 옳지 않다라고. 자기가 무슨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한 게 이 나라의 그 지금 일과 무슨 관계가 이렇게 있겠습니까? 그렇게 영향력이 있는 인물이라고 본인을 보시는 것 같은데 이것은 어떤 한 개인이 이 실행당할지도 모르는 이 한 개인이 자기를 자기의 어떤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한 사건입니다.
음. 음.
이거는 더 이상 이렇게 시끄럽게 할 내용이 아니라 본인들이 이 고소에 제대로 대응을 해서 그 준용 씨의 그 명예에 관련돼서 법적인 그 판단을 받으면 되는 굉장히 간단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 어, 손 의원 입장은 고소를 당한 하태경 의원이나 심재철 의원이나 조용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서 반발하지 말고 이런 거죠?
반발을 국회의원이 나서서 이렇게 반발을 한다고 이 일이 뭐 시끄럽게 군다고 다시 뭔가 다른 국면이 나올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큰 오해라고 저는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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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혹시 이 사건이 또 다 마무리되고 이후에 어, 또 문준용 씨 뭐 취업 문제에서 특혜 이런 건 이제 더 안 불거질까요?
네.
의혹이라든가?
그것이 더 불거지는 것을 이제 미리 이것을 이 걱정이 여러 가지 일을 많이 당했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고소를 한 게 아니겠습니까?
네. 음.
확실하게 마침점을 끊자고 고소를 한 거 아닙니까?
아, 잘못된 것을 도장을 찍자.
그렇죠. 어, 우리 박원순 시장님 아들 기억나시잖아요.
예.
그게 도대체 몇 년을 끌었습니까?
예, 예, 예. 예.
끝도 없이 또 나오는 그 얘기들 알고 있죠, 다들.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명예훼손을 해서 자기가 거기서 명예를 회복하겠다라는 그 한 개인의 고소일 뿐입니다.
아, 그렇네요. 박원순 시장 아들 거는 더 이상 의혹이 안 나오네요, 이제는. 마침표를 찍어서.
뭐 이제는 다른 것들도 뭐 이 관심이 다른 데로 쏠린 모양이죠. 이제 때가 되면 또 모르죠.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바쁘실 텐데 전화 연결 오늘 예 여기까지 할게요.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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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예, 다음에도 또 인터뷰 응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기회가 없는 거죠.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음.
아버지가 대통령이란 이유로.
음, 그래요. 그것 때문에 손혜원 의원이 그 관련해서 두 차례나 페이스북에 글을 썼어요. 어떤 거냐면 하나 썼습니까?
예, 여러 차례 썼습니다. <laughs> 네.
예.
네.
나쁜 버릇으로 길들여진 국회의원들 버르장머리를 고쳐야 한다. 또 정치 사기꾼들의 공작으로 한 청년의 미래를 짓밟은 사건. 기억이 난다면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져라. 이렇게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면 됩니까?
아, 한번 보세요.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이일에 지금 그 바미당의 안철수 의원께서, 전 의원께서 낸 그 이제 그 사과하는 글이 있습니다.
음.
거기에 보면은 이 국민의당 대선 후보로서 책임을 지겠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검증 부실에서 치명적인 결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자기가 봤기 때문에 그리고 결국 명예훼손을 넘어서 공명선거에 오점을 남겼다.
예.
그래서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전적으로 후보였던 자기가 지겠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그 하태경 의원과 같은 당에 있는 그 안철수 서울시장 후보.
음. 포탈에 문준용 씨 이름이 실시간으로 계속 오르내렸죠.
아마 문준용 씨가 지난해 대선 과정에서 자신을 향해 특혜 채용 의혹을 제기한 야당 의원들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아마 계속 이름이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어, 자유한국당 심재철 국회부의장 그리고 바른미래당 하태경 최고위원 등을 상대로 어, 고소를 했죠. 오늘 삼 부와 사 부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손혜원 의원 또 바른미래당 하태경 최고위원 각각 연결해서 어떤 의견이 있는지 이번 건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혜원 의원부터 연결합니다. 손 의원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굉장히 바쁘게 돌아다니시던데 인터뷰 고맙습니다.
글쎄 말입니다. <laughs> 음.
<laughs> 그래요. 그 어, 어제 늦은 저녁 이 뉴스가 알려지면서 이제 문준용 씨 이름이 각종 포털 사이트 검색어에 오르내렸는데요.
네.
그 문준용 씨가 대선이 끝나고 지금 일 년이 지난 지금 뭐 이렇게 고소를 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원래 조용한 친구인데지도 않고요.
네.
제가 뭐 전화통화조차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준용 씨랑 프로젝트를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친구를 어려서부터 잘 알고 있고요.
어. 네. 음.
그런데 이 정치가의 자녀들이 이렇게 살아가, 이렇게 어렵게 살아가야 됩니까?
음.
특히 이 대통령의 한 번 실패를 하고 두 번째 대통령이 된 아버지를 갖고 있다는 이유로, 그것도 선거 때 나오는 그 마타도어를 갖고 지금 가정을 이룬 이 친구가 전문성으로 확실하게 인정을 받은 친구가 지금 이런 불이익을 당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자기가 그런 일의 일로서 더 이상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이제 법적으로 소명을 받고 싶어서 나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난번 뭐 평창 올림픽 때도 뭐 또 특혜 어쩌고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뭐 아무거나 그냥 꼬투리만 잡히면은 무조건 이야기를 꺼내고 보는 것이 이 야당 의원들의 이제 습관이죠.
어. 어. 그러니까 문준용 씨 입장에서는 자연인으로서 하나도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본인도 뭐 굉장히 그 좀 첨단의 그 일을, 일에 있어서 전문성을 가진 사람인데 이 기호의 이야기입니다.
예. 음. 음.
깊은 반성과 성찰의 시간을 갖는다. 여기서 주어들은 계속 생략을 하고 나오는데 이것이 도대체 뭐에 대한 사과입니까? 뭐에 대해서 책임을 지겠다는 겁니까?
예.
특히 채용에 대해서 증거 조작을 했던 자기 당의 처벌을 받은 사람들의 잘못에 대한 얘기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게 벌써 이제 일 년 가까운 전의 이야기죠.
예.
이 선거 끝나고 나왔던 이 얘기들을 넘어갔죠, 그냥.
예.
그런데 지금 와서 이 청년이 지금 자기 일로서 살아갈 수가 없는 이런 불이익을 당하는 데 있어서 소명을 하고 넘어갔다는 것이 그렇게 나와서 큰 소리를 치면서 다시 이야기를 시작할 그럴 일입니까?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쨌든 음, 이게 문준용 씨 취업 특혜 제보 조작한 혐의로 그 이준석 전 최고위원 이유미 씨가 실형을 선고받았으니까요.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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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이라고 이해하고요.
네, 그렇죠. 네네. 네네.
지금 청와대는 음, 대통령하고는 전혀 무관하게 어, 문준용 씨가 혼자서 결정한 일이다.
네, 이제 자기도 그 결혼을 하고 이제 자식을 키우는 입장에서 이제 자기 전문성을 갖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네. 네.
그런데 워낙 시끄럽게 지난 대선에 불거져 나왔던 그 문제 때문에 이번에 한 대학의 교수 임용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불분명하다 해서 교수 임용이 아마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준용 씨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에서 법적으로 확실하게 그 일에 자기가 그 이 관련된 일에 있어서 좀 확실하게 밝히려고 이제 법적으로 그 소명을 하려고 이, 이 고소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하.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문준용 씨 입장 이런 거네요. 대통령의 아들이란 이유로 오히려 역차별받은 게 없지 않아 있다. 그럼 예, 아, 심하게 있다.
없지 않은 게 아니라 심하게 있죠.
그래요. 예를 들면 이번 건 같은 경우에도 만일 학교가 받아주면 또 야당에서 특혜 시비를 걸 테고, 그럼 학, 학교 그렇죠.
그렇죠. 학교는 두려운 거죠.
학교장 부담스러우니까.
네.
그러면은 그, 그동안에 문준용 씨가 겪었던 마음고생이라든가 역차별 이런 거 손혜원 의원이 다른 누구보다 잘할 텐데 어땠어요?
전 잘 모릅니다.
아, 모릅니까?
<laughs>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알고
<laughs> 네.